개와 고양이. 옛날에 가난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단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강에 나가 물고기를 잡는데 그날따라 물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어. 그러다가 저녁 때쯤 커다란 잉어를 한 마리 잡았지. 얼씨구나 하며 좋아하는데 이게 웬일이야? 글쎄, 잉어가 눈물을 뚝뚝 흘리는 거야. 할아버지는 가엾은 마음에 잉어를 놓아주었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잉어는 사람처럼 할아버지에게 공손히 인사를 하고 강물 속으로 멀리 사라졌단다. 이튿날 할아버지가 강가로 나가자 한 젊은이가 서 있었어. 어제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잉어가 바로 저입니다. 저는 용왕님의 아들인데 저를 살려주신 은혜에 보답하고자 용왕님께서 꼭 할아버님을 모셔오라고 하십니다. 할아버지는 몇 번을 사양하다가 결국 용궁에 가기로 했어. 갑자기 강물이 두 갈래로 쩍 갈라지더니 그 가운데 용궁으로 가는 길이 쫙 나타났어. 용궁에 다다르자 용왕님과 신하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지. 할아버지는 용궁에서 며칠 동안 진귀한 음식을 맛보고 흥겨운 음악과 아름다운 춤도 마음껏 즐겼어. 며칠이 지나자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많이 생각났어. 그래서 이제 바깥 세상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했지. 그러자 용왕님의 아들인 왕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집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용왕님께서 소원을 물으시면 파란 구슬이 갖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마지막 인사를 하러 나온 용왕님이 할아버지에게 물었어. 저의 아들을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소원을 한 가지 말씀해 보세요. 할아버지는 파란 구슬을 갖고 싶다고 말했지. 그러자 용왕님은 할아버지에게 파란 구슬을 주었어.
파란 구슬은 그냥 보통 구슬이 아니었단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는 마법의 구슬이었어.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남부럽지 않은 큰 부자가 되었지. 어느 날 강 건너에 사는 욕심쟁이 할머니가 이 소문을 듣고 할머니를 찾아와서 말했어. 파란 구슬이 그렇게 신기한 물건이라면서요. 어디 한번 구경이나 시켜주구려. 할머니는 아무런 의심 없이 파란 구슬을 보여주었어. 그러자 욕심쟁이 할머니는 자기가 가져온 가짜 구슬과 파란 구슬을 슬쩍 바꾸어 놓았지. 파란 구슬이 없어지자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다시 가난해졌어. 예전처럼 물고기를 잡아서 먹고 살아야 했지. 할아버지의 집에 있던 개와 고양이도 배불리 먹다가 다시 날마다 배고픈 신세가 되었어. 하루는 개와 고양이가 머리를 맞대고 의논을 했단다. 우리가 파란 구슬을 찾아오자.
그래, 좋아. 욕심쟁이 할머니가 가져간 게 틀림없어.
개와 고양이는 조용히 집을 나와 강을 건너서 욕심쟁이 할머니의 집으로 달려갔어. 욕심쟁이 할머니의 집은 대궐같이 으리으리했어. 대문이 몇 겹이나 있고 대문마다 하인들이 지키고 있었어. 개와 고양이는 깜깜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밤중에 몰래 집 안으로 들어갔지. 그런데 집안 곳곳을 다 뒤지고 샅샅이 찾아다녔는데도 도저히 파란 구슬을 찾을 수가 없었어. 개와 고양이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 그러다가 고양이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지.
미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서 빨리 따라와.
개와 고양이는 얼른 쌀 창고로 갔어. 창고에서는 쥐들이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고 모두 모여서 잔치를 벌이고 있었지. 고양이는 우두머리 쥐를 잡고 쥐들을 향해 무섭게 말했어.
네 이놈들, 당장 가서 파란 구슬을 찾아오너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을 몽땅 잡아먹어버릴 테다.
온 집안을 헤집고 다니는 쥐들이 모르는 게 어디 있겠니? 얼마 지나지 않아 쥐 한 마리가 파란 구슬을 물고 왔지. 개와 고양이는 파란 구슬을 가지고 그 집을 살짝 빠져나왔단다. 개와 고양이는 재빨리 달려 곧 강가에 이르렀어. 고양이는 헤엄을 못 치니까 파란 구슬을 입에 물고 개는 고양이를 등에 태우고 강을 건너기로 했지. 개가 강을 반쯤 헤엄쳐 왔을 때였어. 개는 고양이가 파란 구슬을 잘 물고 있는지 궁금했어.
고양이야, 파란 구슬은 잘 물고 있지?
고양이가 대답을 하지 않자 개가 또 물었어.
파란 구슬은 잘 물고 있냐고. 얘, 고양이야. 파란 구슬은 어떻게 된 거야?
개가 계속 물어보니까 고양이는 그만 버럭 화를 냈어.
아, 잘 물고 있다니까.
그 바람에 파란 구슬이 퐁당 강물에 빠지고 말았지. 개는 몇 번이고 파란 구슬을 떨어뜨린 자리에 가보았지만 물속 깊이 가라앉은 파란 구슬은 보이지 않았어. 고양이는 개 때문에 파란 구슬을 잃어버렸다고 화를 냈고 개는 파란 구슬을 잃어버린 것이 너무나 속상했지. 고양이와 계속 다투던 개는 그만 집으로 돌아가 버렸단다. 고양이는 파란 구슬을 잃어버린 게 너무 분해서 날이 새도록 집에도 가지 않고 나루터에 앉아 있었어. 아침이 밝아오자 나루터에 고깃배가 들어왔어.
이건 죽은 물고기잖아.
어부는 물고기 한 마리를 고양이 쪽으로 휙 내던졌어. 마침 배가 고팠던 고양이는 달려가 물고기를 덥석 물었지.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물고기의 뱃속에는 그렇게도 찾아다녔던 파란 구슬이 들어있었던 거야. 고양이는 파란 구슬을 물고 얼른 집으로 달려왔어. 파란 구슬을 되찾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다시 큰 부자가 되었어. 구슬을 찾아온 고양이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귀여움을 받으며 방 안에서 살게 되었고, 먼저 집으로 돌아온 개는 밖에서 살게 되었지.
이 일이 있은 뒤 개와 고양이는 만나기만 하면 서로 으르렁거리며 싸우게 되었단다.